이게 몰라. 이게 저수지에서 이렇게 방생한다 그랬더니 인자 아니요.
아, 이쁘다.
시험이.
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예, 오늘 비가 내리는데 좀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계곡지에 방생을 또 하러 왔습니다. 아까 시작 영상에 보셨듯이 오늘 방생은 잉어하고 붕어하고 향어하고 그렇게 방생을 하기로 했습니다. 과거에는 이 박스를 낮게 꽂고 갔었는데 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끈을 매가지고 가니까 상당히 힘이 덜 들고 수월합니다. 낙엽이 있어가지고 잘 미끄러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일산에 계신 한 분께서 방생을 같이 좀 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같이 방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 되면 보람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또 그 물고기를 판매하시는 사장님께서 당신의 복도 같이 좀 짓고 싶다 해가지고 또 같이 해주셔가지고 고기를 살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곳 저수지는 산속 깊은 곳에 있는 계곡지인데 여기도 역시 그물로 고기를 잡는 어업 허가가 나지 않는 곳입니다. 조금 쉬어야겠습니다. 좀 힘듭니다. 네, 조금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고기들한테는 조금 미안한데, 네, 가까이 와 있으니까 금방이면 됩니다. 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고기 판매하시는 사장님께서 생활이 굉장히 지금 힘들고 그러시다고 하면서 이제 어려움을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조용히 듣고 그러다 보니까 제 마음 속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하고 있었는데, 또 사장님께서 자발적으로 오늘은 복을 더 질 수 있도록 그렇게 더 주셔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또 우리 물고기 판매하시는 사장님까지도 방생에 복을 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이제 맞이했습니다. 간혹 물고기를 잡아서 판매하시는 분이 무슨 물고기를 살려주냐, 그 놀부방생 아니냐, 물고기를 죽이고 잡아가지고 돈을 벌고 하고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이 무슨 자기가 그 사다 놓은 고기를 팔려고 사다 놓은 고기를 살린다고 해서 복이 되겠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직업상 어쩔 수 없이 물고기를 잡아서 판매를 하고 있지만, 그 살게 된 물고기 입장에서는 어쨌든 생명의 은인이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작용은 우리 인과응보의 법칙은 어떻게 보면 무위자연 법칙과 같습니다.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의 법칙과 같이 작용을 하기도 하는 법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인 선과 악인 악과 목숨을 살린 선업을 지었으면 거기에 해당하는 반드시 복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선 <laughs> 살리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오늘 또 굉장히 큰 겁니다. 이게 1m가 넘죠. 지금 이 박스가 1m가 넘는 박스니까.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건 조금 중간 정도 되는 크기죠. 자, 참 이쁘지 않습니까? 살아서 어떤 중생이든지 생명을 가진 것들은 다 살고자 하는 욕구가 있죠. 살려고 하고. 아, 이쁘다. 멋지게 가죠?
저게 살아있는 생명의 아름다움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향어입니다. 향어. 양식 향어인데, 양식 향어는 생태계에 교란이 되는 종이 아니니까, 예, 방생을 하셔도 좋습니다. 방향이 틀렸다 이놈아. 자, 이쪽으로 가거라. 아이고, 정신 차려서 쭉 가거라. 자, 이제 토종붕어입니다. 토종붕어. 자, 월척 토종붕어들을 방생을 하겠습니다. 야, 요거는 30cm가 한 35cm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의 월척 붕어입니다. 오늘은 월척 붕어가 좀 있다고 그래서 같이 방생하려고 왔습니다. 어우, 잘 가네. 아름답죠? 어우, 이쁘다. 네. 자, 아우, 이쁘지 않습니까? 아, 자, 가서 잘 살거라. 아이고, 이쁘다. 네. 이렇게 이제 상처가 있어도 겨울에 살려주면 다 웬만한 고기들은 다 회복이 된다 합니다. 특히 붕어는 강한 좀 생명력이 있어 가지고 잘 적응해서 살 수 있다 합니다. 야, 아주 아주 이쁜 붕어입니다. 아주 이쁘지 않습니까? 아이고. 자, 손맛, 눈맛, 사랑맛입니다. 네, 예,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거라. 가서 잘 살거라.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붕어입니다. 이건 색깔이 좀 더 화려하죠? 황금색으로 아주 이쁩니다. 네. 자, 가서 잘 사시게.
너 안 가면 커트 당한다, 잘린다, 편집해서. 어서 가시게. 지금 안 가면 너 커트 당해. 출연 못해. 출연료 못 받는다. 어이구, 출연료는 받고 싶은가 봅니다. <laughs> 여기 이 저수지도 깊은 산골짜기 계곡 저수지입니다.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뭔가 신비로움이 더 느껴지는 그런 저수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이런 물가에 있다 보면 저절로 참선이 됩니다. 명상, 선정에 이를 수가 있죠. 가만히 서서 또는 앉아서 이 물의 모습을 보다 보면 저절로 선정삼매에 들어서 지혜가 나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방생을 하는 이 자비 실천도 매우 즐거운 일이지만, 방생을 마친 후에 이렇게 선정에 들어서 경행을 하면서 선을 한다든가 또는 좌선을 해서 선을 하는 시간들을 이따금씩 갖곤 합니다. 그리고 오늘 얘기는 공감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공감. 이제 공감이라는 말은 나 외에 다른 존재에 대하여 느끼는 것을 공감이라 하거든요. 어제 댓글에 어떤 분이 나무를 피고 그 자리에서 이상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큰 고초를 겪다가 이제 구병시식이라든가 천도제를 지내 가지고 그 화를 모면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나무에도 인격적인 마음이 있느냐, 또는 나무에 어떤 귀신이 서려 있지 않느냐, 목신이라고 그러죠. 나무나 기타 광물 속에 서려 있는 그런 귀신이 아니었느냐라는 질문도 하셨고, 또 그런 귀신 말고 이 나무 자체에 어떤 그 신이 있느냐, 마음이 있느냐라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있습니다. 능엄경에 보면 나무에 스며들어서 사는 귀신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나무에 스며들어 있는 귀신의 정도는 전도제를 지내거나 구병시식을 해서 대부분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이 나무 자체에 있는 마음, 살고자 하는 마음이죠. 살아서 하늘을 향해서 성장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작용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도 마음이 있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나무를 베거나 뽑게 되면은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 작용을 하기도 하고 어떤 현상이나 사건을 통해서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무를 베거나 뽑게 되면은 그 원인이 숨어서 있다가 그 사람의 복이 이제 작아지면, 충분히 이 나무 입장에서 보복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복이 작아지면 그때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뽑고 베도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다 보니까 나무를 뽑거나 베는 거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거나 또 아무렇지도 않는 일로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나 이 나무는 어디까지나 살아있는 생명체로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죠. 그래서 그 마음의 작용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나무를 뽑거나 베게 되면 그것이 원인이 돼서 원한이 만들어지죠. 그 원한의 마음은 이 나무 정도의 정신적 원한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나무를 뽑거나 벤 사람의 복이 나무의 수준만큼 내려가게 되면 그때 나무가 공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몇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복이 많은 사람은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복이 적은 사람은 며칠 안에 그 화가 올 수도 있죠. 또 아주 복이 많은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 순간부터는 인간의 몸을 벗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살면서 한 모든 행위에 대한 업을 한 번에 이제 받게 되죠. 이러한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공감하는 마음입니다. 이 나무, 살아있는 것들에 대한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고 관찰을 하시다 보면은, 아, 정말 사실이구나, 실제로 있었던 현상이구나, 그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선재동자 구도기에 보면 선재동자가 야생화와 대화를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선재동자의 마음이 완전히 공감하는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들에 피어 있는 야생화와 대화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산촌초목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과 우리는 대화가 가능합니다. 공감하는 마음을 열면 다 대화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공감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인과연기 또 인과응보의 현상을 볼 수 있고 들을 수도 있고 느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봅니다. 네, 도공이었습니다.